느헤미야 제1장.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 말씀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시며 우리 한 주를 마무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느헤미야 큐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 느헤미야를 살펴보려면 먼저 이 이스라엘, 이 바벨론에 잡혀간 포로 생활의 이런 역사를 우리가 좀 알아야 이해가 좀 쉬워집니다. 그럼 남왕국 유다는 누구에 의해서 멸망되었냐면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되었습니다. 바로 바벨론의 초대왕 느부갓네살인데 그는 이스라엘 왕과 귀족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성경 속 인물 중에 한 명인 다니엘이 있습니다. 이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의 이 꿈을 해석해주고 바벨론의 총리로서 임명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왕은 벨사살인데, 벨사살 왕은 이 연회를 즐기다가 갑자기 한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쓰는 그 글귀를 보고 여러 사람들을 불렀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그 글을 읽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다니엘을 통해서 이 글을 해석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해 있다라는 것을 이 벨사살 왕에게 알려줍니다. 결국 그날 밤 벨사살 왕은 바사, 즉 페르시아 왕의 이 침략을 받아서 죽게 됩니다. 그 뒤에 바벨론은 이 세력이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마지막 왕인 다리오 왕이 세워집니다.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진 왕으로서 그 다니엘이 다시 살아 돌아온 이후에 이 다니엘을 또 한 번 총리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은 2년 동안 이 바벨론을 통치했었고 그 이후에 이 바벨론은 완전히 멸망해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바벨론을 멸망시킨 왕이 바로 바사의 왕인 고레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준 고레스 칙령을 반포한 바로 그 고레스 왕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총리였던 다니엘은 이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었는데도 이 고레스에 의해서 총리로서 일합니다. 이는 굉장히 대단한 일인데 왕이 바뀌면 그 측근들을 다 숙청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세 명의 왕을 섬겼고 게다가 이번에는 나라가 바뀌었는데도 다니엘은 여전히 총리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니엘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났음을 보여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이 고레스 칙령에 다니엘이 상당 부분 관여했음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이 느헤미야 큐티 이후에 우리가 다니엘 큐티를 시작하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다니엘 큐티를 할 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레스 칙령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제 포로 생활, 이 70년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를 1차 포로 귀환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먼저 성전을 재건합니다. 이때 이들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바로 에스라서에 나오고 있는 스룹바벨입니다. 이 성전 재건 작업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재건을 시작하고 방해를 받고 재건이 멈춰지고 또다시 재건을 시작하고 그 재건이 또 방해를 받고 그래서 또 멈춰지고 그렇게 반복해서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이때 활동했던 선지자가 바로 학개와 스가랴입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이 예배당을 건축할 때 학개서를 설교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 학개서 2장 9절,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 말이 이렇게 성전 건축을 방해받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학개가 한 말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에스라에 의해서 2차적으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1차와 2차 포로 귀환 사이에 에스더가 존재합니다. 그 에스더의 내용이 들어있는데 에스더의 내용, 우리가 이전에 큐티에서 보았듯이 그 아하수에로 왕의 이 왕으로서 간택을 받은 그 에스더, 그 에스더의 내용이 이 1차와 2차 포로 귀환 사이에 존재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2차 포로 귀환 이후에 에스라는 이스라엘의 성전이 재건되지만 성벽이 없는 것을 보고 성벽을 재건하려고 했지만 이 성벽 재건 또한 계속해서 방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성벽 재건이 되지 못하고 이제 오늘의 큐티 바로 느헤미야가 시작됩니다. 느헤미야에 의해서 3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유다에서 온 하나니라는 사람이 왔는데 이 성벽 재건이 중단된 상황, 즉 본문 3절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들은 이 느헤미야의 반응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본문 5절을 보시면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2장에 보면 나오지만 왕의 술 맡은 관원입니다. 즉 왕의 측근 중에 한 사람이었고 아마도 이 포로 생활을 해왔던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성공한 엘리트 계층 중에 한 사람이었고 지위는 물론이며 자기가 가진 재물, 물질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왕궁에서 평안한 삶 그리고 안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지만, 하지만 느헤미야의 마음속 한 구석에는 항상 바라보고 기도하는 곳이 있었는데 바로 자기 민족들이 귀환한 곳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가장 비극적인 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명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소명은 어느 때 생기냐면 나의 관심을 이끄는 그 무언가를 내가 계속해서 관찰하고 지켜볼 때 생깁니다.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이 노숙자 센터의 대표인 이 유정옥 사모님이 있는데 2004년에 이 미국의 어떤 한 집회를 가서 그 집회를 인도한 이후에 이 노숙자들이 교회 담벼락에 기대서 그 구겨진 채로 잠을 청하는 모습을 보고 그 사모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 교회 목사님께서 이 미국의 노숙자들보다 한국의 노숙자들은 상황이 더 어렵다는 말을 듣고 너무나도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아, 내가 소외된 이웃에 너무나도 무관심했구나. 그러면서 그 집회에서 돌아온 이후에 이 노숙자 사역을 하고 있는 이 청량리에 추운 겨울 새벽 6시 반에 자기가 버스를 타고 1시간이 넘게 걸려서 그곳에 한번 가봤답니다. 근데 거기서 11시에 무료급식을 시작하는데 그 6시 반에 자기가 나간 그 시간에 노인들이 거기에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보았던 겁니다. 힘없는 노인들이 자꾸자꾸 이렇게 뒤로 밀려나서 밥을 받지 못하는, 밥을 못 먹기 때문에 그렇게 일찍 나온다는 말을 들은 이 사모님은 그들을 위해 아, 뭔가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처음에는 컵라면 20개를 들고 갑니다. 그렇게 시작된 일이 그 다음에는 밥을 함께 싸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는 이 김치와 국을 같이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노숙자 한 분이 자기는 너무 이렇게 더러워서 목욕탕에서 받아주지도 않는다고 좀 씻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이 말에 이 6평짜리 작은 원룸 같은 곳을 빌려서 거기에 샤워기 3대를 설치하고 그곳에서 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근데 그렇게 했더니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 번호표를 끊어주는 일까지도 발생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노숙자들이 씻고 나오는 대로 밥을 제공하고 그리고 식사를 하는 동안 그들에게 옆에 붙어서 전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좁은 공간을 하루에 수백 명씩 이용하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50평짜리 공간을 받아서 또 그곳으로 이동하게 되었고, 그런데 노숙인들이 너무나도 슬픈 현실인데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한 이후에 교회를 찾아가면 교회에서 그들을 받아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 못 들어가고 내쫓긴다는 그들의 말에 또 다른 공간을 그 노숙자들을 위한 그 식사 공간에 그 옆에 또 다른 공간을 빌려서 노숙자들을 위해 예배드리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매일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11시부터 12시까지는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노숙자에 대한 불쌍한 마음과 그 시선이 이 컵라면 20개를 들고 노숙자들을 만나러 가게 되었고, 지금은 암 환우들을 위한 힐링센터까지 건축돼서 굉장히 큰 사역들을 지금 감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이 땅에서 해야 할 일, 즉 소명을 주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그저 이 땅에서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등 따숩고 배부르게 호의호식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부르신 이유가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나의 관심과 시선을 이끄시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거룩한 부담감을 주시는 일이 계속해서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일에 대해서 계속해서 외면하고 시선을 돌려서 아, 이 일은 내가 할 만한 일이 아니야. 내가 어떻게 그 일을 시작하겠어. 나는 죽었다 깨나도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없을 거야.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 절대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 이 소명은 내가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나와 함께하고자 하는 이 부르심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시지만 나와 함께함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이 너무나도 큰 사랑인 겁니다. 정말 작더라도 시작을 하게 되면 여러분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컵라면 20개로 시작했던 일이 지금은 수많은 노숙자를 먹이고 씻기고 함께 예배드리는 사역으로 발전했습니다. 컵라면 20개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하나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위대한 역사의 이 시작점으로 삼으시려고 우리를 계속해서 부르십니다. 내가 보기에 정말 작은 일이더라도 누군가 그 작은 일을 알게 되면 너무 민망하게 보이는 그런 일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주목하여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라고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그 일 때문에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기도의 사람 느헤미야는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시는 순간을 기다립니다. 그 순간을 열망하며 바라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민족이 처한 현실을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임하기를 기다립니다. 다시 예루살렘 성이 회복되고 성문이 다시 세워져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뻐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한 언약을 지키십니다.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향한 그 성실하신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나의 마음 가운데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자 하는 이 뜨거운 마음을 허락하십니다. 나는 할 수 없어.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해? 보잘것없는 내가 할 수나 있겠어? 나는 안 될 거야. 이렇게 주저앉아 아무것도 하지 못한 나에게, 영적으로 무너져 마음속이 황폐해진 나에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나의 발걸음을 기다려주십니다. 여러분, 지금 그 발걸음을 우리가 내디딜 차례입니다. 내가 계속해서 기도했었고, 그리고 내가 계속해서 소망해왔고, 정말 내가 바라만 보고 있었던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지금 한 걸음을 내디딜 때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바로 내가 그 한 걸음을 내딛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리고 은혜를 베풀어서 왕의 술관원을 만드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기도를 들으셨고, 이제 나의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차례입니다. 나를 부르신 소명을 붙잡고 앞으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나의 삶의 모든 순간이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게 되는 그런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를 향한 부르심에 내가 응답하길 원합니다. 나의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을 없애주시고 오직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한 걸음을 내딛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의 마음이 요동하지 않게 하시며 끝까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